네, 반갑습니다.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장중시황입니다. 자, 트럼프 취임 이후에 주가가 상승으로 출발했는데 그 이후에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이제 뭐 이제 뚜껑 열어보니까 어, 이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이 좀 들었을 수도 있고요. <coughs> 계속적으로 나오는 이야기가 이제 음, 일단 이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의 하락은 어제부터 얘기를 좀 했었고요. <coughs> 그 다음에 음, 파리 기후협약, 여기서 이제 탈퇴를 하게 되면서 태양광, 뭐 이제 신재생에너지 이쪽 관련한 종목군들 쭉쭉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있고요. 여기다가 플러스 해가지고 그 김정은과의 어떤 관계, 약간의 친북 노선 조금 타려고 하죠. 북한은 핵 보유국이다. 김정은이 나의 귀환을 환영할 것이다. 뭐 이런 얘기들 나오면서 네, 아주 그냥 트럼프 리스크에 <coughs> 그대로 노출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약간 지금까지와의 우리나라 노선하고도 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변수가 좀 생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반면에 이제 원전, 조선 이런 쪽은 또 강세를 보입니다. 이것 좀 말씀드렸죠. 네, 조선주 섹터는 <clears throat> 일단 저는 뭐 한화오션까지 해서 다 팔아먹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는데 조선 기자재 쪽의 움직임 좋죠. 그래서 조선 기자재 쪽 담아놓은 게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선 쪽은 <clears throat> 많이 올라간 건 팔아먹더라도 많이 오르지 못했던 것들이거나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들은 관심을 가지고 매수 포인트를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런 포인트 있고요. 또 이차전지 뭐 이런 쪽은 낙폭이 커지고 있고, 외국인들은 매수로 출발했다가 바로 꺾어가지고 매도 전환되는 모습인데 수급 동향이 오늘 좋지가 않아요. <clears throat> 기관도 지금 순매도 다 전환됐기 때문에요. 자, 차익 실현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주가를 눌러버리기 위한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환율이 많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장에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차트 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종합주가지수 보시면 어디 갔어요? 차트? 네, 종합주가지수 보시면 이천오백구 포인트가 떨어집니다. 오늘 제법 많이 빠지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횡보를 통한 저점 지지가 확보 중이다라고 하더라도요. 이 정도면 좀 많이 빠지는 거죠. 이렇게 되면 일단 주 후반으로 들어가게 되면 약간 변수가 또 생길 수 있는 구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미국장이 어떤 식으로 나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면은 추가 하락에 대한 포인트도 염두에 둬야 되기 때문에요. 매수 포인트를 확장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아침에 올라가는 거 보고도 막 매수 들어가신 분들 이거 좋지 않아요. 네, 항상 수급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꼭 체크하시고 아침에 열 시 이전에 나타나는 변수들은 대응하기 좀 어려울 수도 많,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<laughs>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. <coughs> 자, 그 다음에 분봉 상황 체크해 보시면은요, 아침에 떠서 시작했죠. 상승해가지고 기대감을 확 늘렸었어요. 이때 제가 계좌가 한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었거든요. 지금은 다 쪼그라들어가지고, 네. <clears throat> 본전입니다. 아, 진짜 이거 좀 열받네요. 네, 이 순식간에 그냥 이렇게 다 털려버렸네요. 아침에 이렇게 <clears throat> 상승 포인트를 통해서 외국놈, 기관놈들이 전부 다 이제 팔아먹었다 보시면 되겠고요. 지금은 약간 소강 상태에 들어간 모습인데, 그쵸? 아침에 뭐 다 팔아먹었으니까 들어온 놈들이 소강 상태 들어간 다음에 오후에 올려줄지 여부는 아직은 불확실하기 때문에요. 좀 지켜보자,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코스닥 같은 경우는 더 많이 빠졌겠죠. <clears throat> 이차전지가 주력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 좀 있었어요. 아침에 이차전지는 그래도 좀 덜 빠졌거든요. 근데 그 이후에 그냥 쭉 빠져버리면서 어, 낙폭이 좀 키워지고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열 시 넘어가면서 물량 다 나오고 나니까 조금 주춤하는 모습은 좀 있습니다. 많이 떨어진 것들도 사실은 더 내려가기 좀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버팀으로 가는 그런 형태. 그 다음에 개별주적인 움직임에서 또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받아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장 상황은 양시장 모두 네, 상승 출발 이후에 떨어지는 것을 좀 지랄맞다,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수급 동향 보시면 <clears throat> 아침에 순매수 들어갔다가 쭉 밀리면서 박살나는 모습이죠. 보통 이게, 이게 아홉 시 한 오십 분경부터 나타나는 모습이라서요. 갑자기 주가가 뚝 떨어진 모습으로 우리가 경험을 좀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까지 계속 매도 확대 중에 있고요. 이 정도면 계속 매도가 확대될 것 같죠? 네, 그래서 오늘 상황은 오후 늦게까지 네, 관망세 유지하면서 보시는 게 유리할 것 같다라고 판단됩니다. 이 부분 체크하시고요. 자, 환율 잠깐만 볼게요. <clears throat> 환율은 좀 떨어져 있어요. 많이 내려왔죠? 천사백오십 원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천사백 원대까지의 이 하락 포인트가 연결될 수 있다. 근데 환율이 내려가면 일단은 <clears throat> 외국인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냐? 그렇긴 하죠. 그렇긴 한데 <laughs> 네, 안 들어오는 거 어떻게 할 거야, 그죠? <laughs> 안 들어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환율은 일단 안정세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런 부분들은 어, 어떻게 보면은 반등의 어떤 단초를 제공할 수 있는 요소가 될 수도 있겠다 보셔야 되겠죠. 네. 자, 시총 상위 종목들 살펴볼게요. 이쪽이 조금 아주 끔찍합니다. 자, 엘지엔솔루션 어제 올라왔지만 믿지 말라 그랬죠. 주가 뚝 떨어지면서 상승 부분 그 이상으로 지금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고요. 어, 오늘은 하이닉스가 <clears throat> 장중에 좀 많이 올라서 이십이만 원까지 찍어줬었고, 삼성전자는 그냥 보합입니다. 그 다음에 뭐 이거 바이오 쪽도 보합, 자동차는 아침에 올랐다가 좀 내려가는 모습들, 그리고 뭐, 뭐 별거 없죠. 그 다음에 중공업 관련주도 올라가는 모습이고요. 어, 포스코 홀딩스가 <clears throat> 어제 상승한 부분 또 그대로 반납하면서 낙폭을 더 키우는 모습이고요. 음, 이차전지가 아주 다 안 좋습니다. 이차전지가 안 좋아요. 그래서 약간 부담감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그냥 다 안 좋네요. 다 안 좋습니다. <laughs> 다 안 좋은 거라서 애매하다 보셔야 되고, 한화오션은 여기까지 조금 더 올라갔네요.
자, 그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, 그쪽에서 좀 이차전지에서 좀 벗어나게 되면 대체적으로 좀 그래도 양호한 편입니다. 어느 정도의 상승 기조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양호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아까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조금 올랐어요. <clears throat> 조금 올랐는데 뭐 한전 케이피에스나 이런 것들도 오늘 상승세 계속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부담되지 않는다 생각하시면 되겠죠. 네. 코스닥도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이 십 퍼센트, 오, 에코프로가 육 점 팔 퍼센트, 오, 얘네들 큰일 난 거죠. 엔캠은 팔 퍼센트대 이렇게 떨어진 모습이고요. 이쪽 부분도 안 좋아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바이오가 조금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조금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로보트 계속 상승세 보여주고 있고요. 음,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면 요즘 괜찮죠. 하지만 시총이 작기 때문에 시장 영향력을 미치지는 못하고 있다. 그러니까 투자 심리가 악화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상승 종목들 살펴볼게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조금 안 좋을 것 같아 보여요. 아침에 일찍 봤으면 좋았을 텐데. 자, 상승이 거래소 쪽에서 이백구십이 개로 쪼그라들었고요. 자, 오백팔십사 개로, 네, 하락 종목이 더 많습니다. 어, 요거 시간대별로 보시면, 시간대별로 보면은, 아침 시점에서 보시면, 이게 열 시 넘어가면서 나빠진 거거든요. 그러니까, <clears throat> 아침 초반 시점에서는요, 보세요. 네, 여기 지금 가장 많았던 때가 얼마 정도냐면, 오백, 오백육십 개 정도 되는 거죠. 오백육십 개. 어, 상승이 오백육십 개, 하락이 이백삼십 개. 그러니까 요 시점이 굉장히 좋았던 시점이었는데, 지금은, 네, 그렇게 안 좋은 거죠. 네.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. 지금 오백이십삼 개 종목이 상승, 천칠십삼 개 하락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하락이 우세하게 작용하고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잘 버티는 게 일단 승리자겠죠. 그래서 계좌가 오늘 많이 밀리지 않고 잘 버틴다. 어, 그러면 좋은 겁니다. 지금 저는 <clears throat> 아침에 많이 올랐다가 지금은 보합으로 들어와 있긴 하거든요. 근데 뭐 조금만 회복되면은 다시 플러스 넘어갈 거라 생각합니다. 네. 플러스도 아니고 마이너스도 아닌 상황이거든요, 지금이. 그래서 네, 뭐 그냥 <laughs> 그럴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뭐 반도체나 자동차 쪽에서 반등을 조금만 더 해주면 괜찮을 것 같죠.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이제 유력하다 볼 수 있는 게 반도체, 자동차, 조선, 원전 뭐 이런 거. 그 다음에 조금 더 파생돼서 보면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종료에 따른 뭐 재건주 포함될 수도 있겠고요. 네. 그다음에 우주항공 이런 쪽도 조금 포함될 수 있겠고요. 네, 그런 정도로 우리가 체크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주항공도 근데 좀 올라가다 마른 것 같은 느낌인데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화학주도 움직임 좀 좋죠. 네, 화학주 이런 쪽 움직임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자, 상승률 살펴보시면, 네, 비케이홀딩스, 티웨이홀딩스, 티웨이홀딩스는 이거 시간의 상한가였어요. 그 경영권 분쟁 또 나왔죠. 그래서 이, 어, 대명 소노는 안 보이네. 네, 소노랑 같이 해서 그런 모습들이긴 한데, 오이솔루션은 이거 파이브지인데요. 네, 이런 것들도 같이 올라와 있네요. 레이, 고영은 오늘까지 상승 이어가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 보니까 <clears throat> 에이치케이가 구 점 사구, 그래서 열여섯 개 종목밖에 오늘 올라온 게 없네요. 그렇게까지 훌륭하다고 생각돼 보이진 않네요. 근데 일단은 그게 올라가 있다는 거고요. 네, 그리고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. 와, 오늘 시장 안 좋은데요? 네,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. 자, 하락률 살펴보시면 <clears throat> 어, 코스모 신소재가 오늘 큰 폭으로 떨어졌죠. 네, 솔루스 첨단 소재 이런 거 다 빠지는 거. 어제 올라왔다 다 떨어지는 모습이네요. 에코아이 뭐 등등등 해가지고 에코프로비엠 이런 것들 다 올려져 있고요. 윤성 에프엔씨까지 열다섯 개, 이티에프 제외하고 나면 한 여덟, 아홉 개 정도 오늘 하락세. 거의 비슷한 상황이죠. 안 좋아요. 장세, 장세 자체가 안 좋고요. 오늘 이 점 구삼까지 늘어났죠. 그래서 일 점 삼사 퍼센트 정도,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오늘 계좌가 밀릴 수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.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침에는 플러스가 <clears throat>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왔다가 지금은 그냥 보합입니다. 네. <laughs> 보합, 보합이에요. 그래서 뭐 플러스도 아니고 마이너스도 아니고 또 애매모호한 그런 상태입니다. 밀렸다고 친다면 한번 영 점 일이 정도 밀렸겠죠. 그래서 뭐 그 정도는 뭐 특별한 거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아침에는 일단 좀 잘 올라왔기 때문에 오후에 조금 더 회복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, 매매 동향 살펴볼게요. 기관 쪽 움직임은 오늘 금호석유, 금호석유 요즘에 단기 상승 많이 해주고 있죠. 이 석유화학 쪽에서 움직임이 좀 있고요. 에스케이텔레콤 통신주 쪽, 그 다음에 현대미포 오늘 이 조선주 쪽에서 가장 탑입니다. 그 다음에 한국전력, 어, 강세 이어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한국조선해양 뭐 등등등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네. 자, 삼성전자 매도 <clears throat> 기관 쪽 나오고 있고요. 한화비전, 하이닉스, 포스코 퓨처엠, 엘지화학 등등등 이차전지 쪽 매도가 아, 조금 더 많이 포진되어 있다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유플러스도 팔았네요. 네, 유플러스는 많이 내렸어요. 네. 자, 외국인 쪽 넘어가시면 하이닉스 순매수, 그 다음에 현대미포, 조선주 쪽, 방산주 쪽 <clears throat> 이런 쪽, 그 다음에 기아 뭐 등등등으로 진행되고 있고요. 네. 뭐 우리가 알만한 것들 정도로 매수가 들어가 있고요. 삼성전자 순매수 들어가 있는 거 이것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 매도는 에코프로비엠, 코스모 신소재. 일단은 네, 약간 위험하다 싶은 것들은 다 팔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에 원전이나 이런 것도 좀 팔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약간 차익 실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네, 그런 모습도 좀 있고 금양은 더 떨어지고 있고요. 네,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. 이차전지만 일단 조심하시면 될 것 같은 <clears throat> 그런 느낌인데 파생돼서 보면은 이제 신재생, 어, 자원 이런 쪽도 조금 고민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. 어쨌건 <clears throat> 이차전지는 이제, 어, 약간 넉다운되는 그런 형태의 느낌으로 좀, 음, 더 많이 안 좋아지는 그런 형태로 가고 있다, 이렇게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차전지는 뭐 다 없잖아요. 그죠? 네, 없으니까 뭐 신경 쓸 건 없겠지만 그럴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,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것들은 로보트, 그 다음에 조선주, 조선주 많이 올라서 못 산다라면 조선 기자재 쪽에서 움직임이 있어요. 그 부분들, 그리고 뭐 반도체, 네, 자동차도 지금은 어떻게 보면 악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수혜로 보셔도 됩니다. 왜냐면 어, 우리 기업들은 원래부터 수혜를 받지 못했었기 때문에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배당주 쪽 보셔야 되는 거고요. 뭐 등등등 이렇게 해서 체크하시면 되겠죠. 원전 이런 쪽. 네, 잘 체크해서 보시면 아마 잘 보이지 않아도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서두르실 필요가 없어서 더 좋죠. 지금은 이제 전체적으로 꾹 누르고 있는 형태라서 서두르지 않아도 기회가 잘 보이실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자리들 잘 이용해서 매매하시면 되니까 잘 활용하시기 바라고요. 저는 여기까지 이야기 드리고, 네, 마감 시황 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니죠. 십사 시 무방 있잖아요. 십사 시. 오늘 저녁, 오늘 오후죠. 오후 두 시. 네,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유튜브에 딱 오시면 제가 방송하고 있을 거예요. 십사 시 무방에서 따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그러면 이따 무방에서 만나요. 고맙습니다.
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.